지휘차는 모든 재난사고 현장에 출동한 소방대의 활동을 전체적으로 지휘하며 사령탑 역할을 하는 통신, 관측 장비가 탑재된 소방차량입니다. 구급차는 구급대원이 응급환자에게 응급처치를 하면서 의료기관으로 이송하는 것을 주목적으로 하는 소방차량입니다. 구조버스에는 현장으로 출동하는 소방대원들이 탑승하고 이들이 사용하기 위한 소형 구조장비들이 실립니다. 구조공작차는 재난사고 현장에서 에어매트, 해머드릴, 동력절단기 등 각종 구조장비를 활용하여 인명구조를 전문으로 하는 소방차량입니다. 펌프차는 약 이백오십 미터 길이의 소방호스, 고압펌프, 이천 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있는 물탱크와 각종 진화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탱크차는 육천 리터 정도의 물을 싣고 다니면서 펌프차 또는 다른 소방차에 물을 공급해주는 소방차량입니다. 고가사다리차는 고층 건물의 인명을 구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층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했더라도 주민들이 고층으로 대피하는 경우가 많아 화재 현장의 높이와 관계없이 반드시 출동하는 차량입니다. 굴절 사다리차는 아파트나 고층 건물과 같이 일반적인 소방차로는 화재 진압이나 인명구조가 곤란한 장소에서 활용하는 소방차량입니다. 무인 파괴 방수 탑차는 소방관이 접근하기에 어려운 원전사고, 공장, 창고 등 대형 화재에 대응하며 건물 벽을 뚫고 들어가 화재 진압을 하기도 하는 차량입니다. 생화학 인명구조차는 화생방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인명구조 및 화생방에 오염된 환자를 제독할 수 있는 소방차량입니다.
소방헬기는 고층 건물 산악 실종, 고립지역, 화재 진압 현장 등에서의 인명구조와 응급환자 이송 및 방재 지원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화재를 진압하고 각종 재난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하고 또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한 대민 지원까지 하는 등 소방관들의 업무는 정말 많고 다양합니다.